아이고,
그래 전화 내려갔다 이거 그게 거기에 선생님들은 이 이야기가 안 되니까 나가라.
이제 다 왔다.
그래 후숙기 전혀 후숙기 하니까 그냥 되어 있네.
옛날에 여기 와서 고사 들어갔다.
아, 잘해놨네. 아이고야. 뭐를 갖다 새로 인장을 했나? 손을 봐.
아, 우리 요 무슨 있고.
그렇고 저수지 저거.
뭐 길이 안 남는데 길이
이거 해놓고 막 시장 할바이 했다고 이놈의 새끼 기자들이 난리지 가지고 소리를 지르고 막.
아, 이 한다고.
아.
그래, 이게 참 힘든 일이야.
이거 저기 긴갑다. 아이고.
전부 다 말아 관심도 없는 놈들이 나 또를 배신해줄래. 당신 할바이 당신이 하지 내가 온 동네 산지기가 내가 이래. 이게 옛날에 자연 못이라. 여기서 인근 초등학생, 중학생들이 와가지고 소풍도 오고 이어서 축구대회도 하고 이랬는데 이게 막 엉망진창했었어. 그걸 싹 전부 다 깎고 작년 저작년에 말이야 이걸 하면서 정리를 해서 그렇지 막 완전히 호래가 새끼.
한번 왔다 하면 그게지 예식은 뭔가 생기라.
여자들은 진영을 많이 돌본 사람 많다고.
그런데 내 아들이 잘 될래 친정이 잘 될래 그럼 전부 제 아들 잘 될래 한다.
안 오시겠어요?
다 왔지요? 자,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처사공 할아버지, 숙자빈자 할아버지가 거창 행감을 지내고 그 아까 말한 자기 외갓집에 남이 장군이 역모에 몰린 연루가 된 탓을 해서 그만두고 여기 와서 도학을 양성하고 자기를 갖다가 배설을 했다고 써져 말해 해서 이거 보면 처사 조사 평산 신공 요 인석을 보통 세우면 옛날에는, 요새는 돈 많으면 세우고 말아. 옛날에는 그 자격이 안 되는데 이런 큰 모를 씌면은 딴 집안에 전부 다 무너뜨리답니다. 그래서 요 아까 요 손자 딸하고 손자 사오가 이 뭔데 저게는 이 인석을 못 세우는 이유가 돈이 많아도 못 세우면 왜냐고 뭐 옛날 그런 법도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저기는 아기 동자 조그만한 거 세워 벼슬을 못 했기 때문에 우리 할아버지는 벼슬을 했기 때문에 이런 큰 인석을 세웠다고 아시고, 예, 형제간이 여덟인데 남형제만 여덟인데 요 할아버지가 여섯 번째 할아버지.
패다가 심하네. 그래 내가 우는 사람. 아구리 패다가 이거 물좀 아구리다.
근데 무거워서 그것만 들고 왔나? 그래 그것만 들고 와십니까? 여기는 다 같이 이어놨는데.
아니 그것도 지금 떨어져서 별로 못 갑니다.
어디 저라도 뒤에서 말해. 꼭 씨 차서 탕가빼 저는 막 앞으로.
자, 절 올리겠습니다. 자, 준비했어.
저를 한번 뚫어놓지. 예, 형님.
예. 예. 아까 말씀했지만은 이 모가 손자 딸하고 손자 그 사이 뭔데 요 중청.
아, 그러면 뭐 다, 다 오래돼.
아따, 그 상황 해놨네.
시분을 그렇게 해놓고 나면 뚝 갈라지고 뚝 갈라지고 돌 한 게 없어. 이 땅이 완전히 파만 팔수록 막 계속 항토인데 그렇게 해놓게 이기 말아라. 그만 비가 좀 먹으면 묻어나고 그만 비가 오게 뚝뚝 갈라졌는데, 아 그래 뭐 손자 지금 선사를 했거든. 12자로 한 개에 350만 원 써 둘레서. 그리고 보통 10자짜리는 230만 원, 9자짜리는 210만 원 4군자로 해가지고 했는데, 그래 뭐
이것도 둘러서 해놓고 훨씬 잘 살았네.
예, 그렇게 결국은 뭐 이걸 하려다가 도저히 뭐 엄두를 못 내가 그래 이제 그 대문을 했잖아. 그것도 사천 현좌자이면 그것도 생각도 여 신가들 모정분 하는데 여 부역시 값도 안 오고 돈 들라고 오도 안 해요. 그때도 관심도 없다니까. 국회의원하고 시장하고 장관하고 이래도 뭐 안 해도 뭐 저하고는 관계 없을게 안 온 거야. 그렇게 맨날 요거도 먹고 말아. 이것도 어부지리죠, 어부지리. 뭐 신시장에 있을 때 이제 손자가 할 때 했는데 기자가 또 씻고 물고 늘어져 가지고 시장 할바위 산소해줬다 그래가지고 이 새끼 저 새끼하고 잡아넣는다고 하는 새끼 돈 처먹어 잡아넣는다고 공갈 쳐가지고 그래 무마하고 이랬다 할게. 이게 또 안 되는 기거든 사실상. 이 임도도 아니고 말이야. 동네가 연결되는 것 같으면 돼. 토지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 시장 할바위라고 그래. 그래 조금 더 했으면 되는데 제
이거 와가고요, 영요. 받아서 어느 뭐 지금은 아무만 안 나오겠네.
1350호 중에서 85%가 우리 할.
꽃피 꽃매자가 있네 얘. 예, 꽃매자가 있네.
군 사이, 아, 대령과 장군 사이.
아하, 대령하고 별 한 개 사이 정도. 결충 장군이고. 자, 다 어디서 이제?
그거 해야 되겠네, 이거.
얼른 어디서?
그래가면 삽니다, 이거는.
야, 우리 둥그레 나무 이 키우는입니다.
자, 동기 조카가 오늘 앞에 요즘 좀
모종 하나.
이 오갑이라는 종중에 양자를 가고 셋째 아들이 그 밑에 먹었어요. 셋째 아들 폭이 여기 많이 있습니다. 이분의 셋째 아들 폭이 문경에 많이 있고, 큰아들 폭은 우리 사천의 금정 그 종중하고 우리 구호 종중하고 비슷. 가운데 아들은 양자로 가서 그게 오갑이라. 자, 불었나? 자, 배우십니다. 배, 배, 흑. 자, 이상 참배는 마치겠습니다. 뜯으려면 요가 뜯어야 되지, 그건 소용도 없다.
그 이왕 담배도 봉이나 돈벌 좀 많이 주라고 뭐요? 그거 뺑돌 서서 한 개 성 쓰면 되겠구만.
아이고, 아이고, 가시다, 그만. 그래, 많이 내놔, 될 때 또 이만큼 난다. 아이고, 그거.
가만히 있거라, 가만히 있거라. 여기는 아까 철충 장군 애자 할아버지
그 햇살 아무도 없어 이제.
아들은 뭐 사천에서 취업 바쁜 사람인데 뭐.
아들이 서희였는데 이분이 큰아들, 가운데 아들은 양자로 가고 요분이 막내, 요 은자 호자 할아버지 큰아들, 극자 호자 할아버지는 양자 가고 요 갱자 호자 할아버지가 요 밑입니다.
모이
그래서 요 갱자 호자 할아버지 후손은 여기 많이 살고, 우리 요 할아버지 후손은 제일 큰아들이 가화종중 금정의 그 사람들이고, 둘째 아들이 우리고, 셋째 아들이 계산에 있는데 요 가까이 아무도 없어.
돈도 아니라 돈만 있다고 되나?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로 좀 손톱 다리고 살다 되고 소홀한 그런 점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
돈만 있다고 하는가?
예, 그래 하시고, 자, 여기는 요새 같으면 중위 아니면 대위 정도의 그 응, 대, 응.
1차는 손길이, 2차는 무릎길이, 등길이.
자, 요 제물로 갖고 저 밑에 저 잔 한 잔 건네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영희 동생 그 재간해.
오시인데 뭐 내가 동생이랑
그래, 그게 손톱 다리고 살다 돼서
새 이름 동네는 멀고.
다 됐나?
다음에는 이제 우리 사천 도의사로.
자, 절 올리겠습니다. 대, 응, 대,
뭔 소리?
응.
나 원래 절로 그러는 게 이거 뭐 완전 일나는 게 아니라.
원래가 그 대, 그 요리하는 겁니다.
아무 오래 이 나무 살리려
나는 밤에 뭐 다른 시간
우리 진짜 소리가 안 통할 때는
그 안에 있더라, 그 방 안에 그 봐라. 아, 그랬구나. 아이고, 수고합니다.
총무가
안 온다고?
여기 저 사천서
그 내려쯤에 그저 뭐시 그거 하는 거 있나?
손님들이 오시니까
도배. 도배. 그 빨리 올게 근데 니.
우리는 어디서?
이런 데 오면 되지.
오늘 해설위원은 이제 우리 시대 사장이 한번
어이, 아재, 원래 짱 좀 뿌놓고 재축 좀 하자.
나는 뭐 문제 적어냈는데.
그래서 내도 재했는데.
정말 그렇다.
인데 보는 거만.
요네 요
정말 죽던데 이렇게 짠 거지.
우의정이 아니오는 게나 우의정이 아니면 정경부인이 안 되거든. 그래서 이제 돌아가고 해서 정경부인이고, 평산신씨 할머니는 살아 계시니까 그냥 정경부인이고, 요 저 할아버지는 저 그 기록에 의하면 좌의정까지 명을 받았는데 본인이 사양을 했는데 알고 보면 정이 아닌데 정이 돼 있대.
제수를 받고 제수를 받았는데 좌회전 근무를 못하고 세상을 버렸어.
근데 근무는 안 했는데 근데 자, 한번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열 올리겠습니다. 모자는 다 벗고. 아, 그래 이제 하기 전에 아저씨 저 계시는 저 분이 우리 요 모 관리하고 제시를 삽니다.
예.
저 우리 집안이고 32세손 군자 상렬된 저한테 아들 되는 분입니다. 여기가 전부 다 그 우리 우리 요 선산 몸입니다. 그래서 여기 복수나무 심어놓고 요 밤나무 심어놓고 여기 몇 장입니까?
33,000.
3만?
33,000.
아, 한 10장 정도 됩니다.
3, 어?
자, 절 하겠습니다.
10, 10.
대, 응, 대, 응. 자, 내려가서, 요 내려가면 그, 저, 빈스.
안 쓰는 게 있다.
벌 하나 절대로 벌 안 받거든.
봐라. 맞아 맞아.
가지고.
근데 사진은 옛날에 찍은 거고 요새 찍은 게 훨씬 세련되게 찍었다. 맞다. 세련돼 늘어가. 아 그래도야 젊으실 때는 진짜 옛날에는 막 뭐 챙긴다고 막
밥을 풀지 형님. 밥을.
그냥 내가 먹는 내가 저 명시 동생 뭐 먹지 말 소리 안 했다.
형님 메뉴가요 완전 달라졌네.
사가지고
맥주잔이요.
포장 만들지 않으셔도
그래 하지 마라.
더 많이 될란지도 몰라.
모르고 난디란지도 모르고.
그렇지, 그렇지. 그 알 수가 없어.
그거는 모르는.
속도 너무 깨끗고 잘 먹네. 이런 데 좀 찍어. 미라집에 며칠 반일은 내가 하고 논일은 남자가 하고 이래.
갖다가 한 손 보려고 돈이 많이 들 때는 장비가 와 이거든 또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 땅 자체를 갖다가 개량을 해야 되는데 개량하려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우리 숙자 빈자 할아버지 그 모서에도 이거 안 살고 있는데 황토인데 그 위에 그 사토를 했는데도 때려 입힌데도 이거 안 살더라 아닙니까? 특히 그 그런 식으로 해야지. 만약에 집안에서 사토를 갖다가 손을 본다든지
아따, 야, 이거 공공이
이봐
뭘 한다 할 때는
이게 마사토가 돼가지고 이런 거야.
땅 자체가 황토지만 그거는 강산성이거든요.
마사토가 이게 안 되는 게 니가.
산성에는 땅 끝에 동안 안 심으면
자, 형님 좀 말씀하시고 여기는 이제
성이 너희가 일곱이니?
우리 할머니가 원한이 많은 할머니 되는 게 짠디도 잘 안 사네.
그런데 요쪽 저쪽 산이 전부 우리 집안 산이었고요. 여기가 43정이라 우리 그런데 요거 저 산은 전 제바다가 요 운영하고 있어요. 여기도 그 저 논이 하나도 없었어요. 논이 단마지 있었는데 또 옛날 그 모사장 사들의 논. 근데 지금 여기 평당 한 20만 원 한다. 이쪽에 뭐 발전이 앞으로 많이 지키라고 보고. 그래서 그 나 도시 후회는 많이 해놨는데 뭐 그건 그때는 그때고.
그것도 급해서 한긴도 그래 빈대
서울에 빌딩 산 것도 20배가 넘어갔어.
근데 형님, 옹암도 안 주던가 봐.
자, 다 왔네. 자, 서 있어.
아니, 다 안 오신대.
다 왔.
지금 오시네.
야, 오늘 여기 요래 신사임당도 그쪽 출신이고 신립장군도 그쪽 출신이고 신익희 대통령 서거 나왔다 서강 그분 그쪽에는 영의정을 세 분이나 하십니다. 근데 우리 이쪽은 그로 인해서 아마 클시길이 맥히갖고 많이 잘했을까요? 철종 장군 정도밖에 못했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일단 했나?
예, 뽑아놨습니다.
그럼 참고하겠습니다. 자. 배, 배, 이상으로 오늘 참 301정은 다 마칩니다. 참 더운데 수고 많았고 이제 뭐 내려갈 일만 남았습니다. 지금 내려가려고 하면 한 3시간 반이나 4시간 걸릴 텐데 그동안에는 이제 놀고 싶으면 놀고 노래 부르면 노래 부르고 춤추면 춤추고 그래 하죠.
박수 한번 칩시다.
그리고 오늘 여기에 모사는 10월 초정일입니다.
박수.
그게 초할인 날 될 수도 있고 초열흘 날 될 수도 있습니다. 딱 날짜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.
그 바나나 그걸 주이소.
자, 박수 한번 합시다.
자, 수고 많으십니다.
그래도 이 지사를 지냈다.
그건 이야기 해줘야지, 그러면.
오, 밑에서 많이 당기고
근데 앞으로 이걸
이게 던져놓으면 돼.
어떤 하지 말고, 예.
이게는 돈이 있어 놓은 게 많이 싸 살리라. 우리 파주 할아버지는 조하는 날인데, 그 다음에 아까 같은 숙자 빈자 손주는 조사한 날 원래 조있던 날 해야 맞는데, 끝까지 요는 해가지고 초정일로 해가지고 어떤 데는 정이 뭐 정자가 들어가는 게 열흘 공간이야. 열흘 공간. 응. 그래서 그 열흘 공간 중에서 초정일이니까 아까 형님 이야기대로 초하루가 될 때 있고 초아울에 될 때 있고 그런 거야. 그런데 그런 오니까 잘 못 맞춰.
가만히 있어.